반갑습니다. 이병철입니다. 오늘은 빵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싶은데요. 어, 빵의 기원부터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고대 메소포타미아인들이 밀가루를 물과 함께 섞어서 구워 먹었던 것이 빵의 원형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의 발효빵은 고대 이집트에서 시작되었다고 하고요. 역사적으로 서양에서 빵이 주식의 상징으로 여겨졌었지요. 그러니 단순히 빵을 말하기보다는 식사, 음식 이런 식의 의미였었습니다. 뭐 우리의 밥 같은 것이지요. 그러니 사람은 빵만으로 살 수 없다는 건 먹을 것만으로 살 수는 없다는 뜻과 같은 의미일 겁니다. 어, 한국, 일본에 사용되는 빵이라는 표기 및 명칭은 포르투갈어에서 온 말이지요. 포르투갈은 유럽 국가 중 처음으로 일본과 교류한 나라였었습니다. 십육 세기 포르투갈은 무역에 중점 두면서 일본과 교역을 했었지요. 그래서 배에서 먹기 좋은 식사가 빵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일본 애들이 그걸 딱 보더니 어, 그게 뭐야? 그랬더니 그 사람들이 말하죠. 파오. 포르투갈어로 빵은 파오입니다. 그래서 일본을 통해 구한말 우리나라 사람들이 들리는 대로 그러다 보니까 빵 이렇게 돼버린 것이죠. 근데 이때 포르투갈에서 일본에 들어간 게 꽤 많죠. 이때 또 들어간 게 담배인데요. 일본 애들도 또 묻죠. 이게 뭐야? 그랬더니 타바코. 그리고 우리나라에 들어올 때 타바코였다가 담바, 현재 담배가 된 것이지요. 이런 거 맞습니다. 그리고 카톨릭에서 사순절에선 육식을 금합니다. 그래서 이때 생선을 튀겨 먹었지요. 일본 애들이 또 묻지요. 이게 뭐야? 근데 사순절에 대한 설명을 사실은 모르는 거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금식 기간을 라틴어로 템포라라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어, 템포라 때 먹는 요리인 거죠. 근데 그걸 모르니 일본 애들이 아, 이 튀김을 부르는 말인가 보다 라고 해서 들린 대로 덴뿌라라고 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나서부터는 야채나 생선 같은 것을 튀겨 먹는 것 다 그냥 덴뿌라, 튀김이라고 부르게 된 것입니다. 어, 외국인들이 대한민국에 와서 가장 놀라는 것 중 하나는 비싼 빵 가격입니다. 서울의 평균 빵 가격은 킬로그램당 거의 십오 점 오구 달러로 세계 일 위입니다. 이 위는 뉴욕이 팔 점 삼삼 달러로 뉴욕에 비해서도 두 배쯤 되죠. 원재료 상당수가 수입산임을 감안해야 하겠지만 밀과 설탕 자급률이 한국과 비슷하게 낮은 일본과 비교해봐도 약 세 배 정도의 차이가 납니다.
이건 에스피씨 그룹, 그러니까 옛날에 여러분들이 삼립식품인데요. 에스피씨 그룹이 파리바게뜨를 비롯한 빵집과 국내 밀가루 및 제빵 유통 구조를 사실상 독점하다시피 한 것이 가장 큰 원인이고요. 개인 빵집도 가격을 내려서 싸게 팔기보다는 차라리 퀄리티를 높이는 프리미엄 전략을 추구하는 것이 또 하나의 원인인 것 같습니다. 근데 빵 가격이 비싼지는 상당히 오래되었고요. 그러다 보니 지금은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사 먹고 있는데요. 외국에서 빵 산 경험이 거의 없어 이분은 관심을 별로 갖지 않다 보니까 이상하게 여기는 사람들이 현재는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파리바게뜨는 이천십사 년 파리에 파리바게뜨를 개점했습니다. 하지만 파리점의 빵 맛이 국내형의 빵 맛과는 천지 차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애니메이션으로 기억나는 빵 이야기들 있으십니까? 구름빵이나 호빵맨 뭐 이런 것들이 있었던 것 같고요. 뭐 드라마에는 제빵왕 김탁구 같은 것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호빵. 호빵은 천구백육십팔 년 우리나라 한 식품기업에서 탄생한 제품인데요. 새로운 제품을 만들기 위해 해외에서 시장 조사를 마치고 일 년여간의 개발 기간을 거쳐 호빵이 만들어졌습니다. 호분다라는 의미를 담아 호빵이라고 이름을 정하게 됐고요. 천구백칠십일 년 시월 대중들에게 처음 선보이게 되었지요. 이후 다양한 회사들이 각각 특별한 재료를 담은 호빵을 출시했고요. 열띤 경쟁을 하며 대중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겉바속촉 그래서 생크림이나 다양한 잼을 발라 먹어도 좋은, 샌드위치나 샐러드에 곁들여 먹어도 좋은 빵, 바게트. 바게트는 프랑스어로 막대기란 뜻입니다. 이 바게트 빵은 전쟁 당시 군인들에게 상하지 않는, 뭐 안 상할 수는 없겠지만 덜 상하는 식량이 필요해서 만든 군대 맞춤형 빵으로 탄생하였다고 합니다. 빵집이면 어디서나 흔하게 볼 수 있는 파운드 케이크. 비주얼이 케이크와 같은 모습을 하고 있으니 케이크는 알겠는데요. 왜 파운드라는 이름을 붙였을까요? 그건 레시피 때문이라고 합니다. 밀가루, 버터, 계란, 설탕이 들어가는데 모두 일 파운드를 넣는다고 합니다. 옛날 추억들 아십니까? 자, 기억에 남는 빵들. 국진빵, 핑클빵. 국진빵은 천구백구십구 년, 핑클빵은 이천 년에 출시된 상품이었는데요. 국진이빵은 당시 도산 직전이었던 삼립식품을 살려낸 전설의 빵이기도 합니다. 국진빵의 모델인 김국진 씨는 당시 연예계 최고의 스타였지요. 지금 젊은 친구들은 모르겠지만 김국진이라는 이름 자체가 브랜드이던 시대였습니다. 뭐 워낙 유행어도 많지, 뭐 어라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 당시로는 전지현 씨, 송혜교 씨, 이병헌 씨보다도 유명했으니까요.
그의 인기에 힘입어 나온 국진이빵은 당시 월평균 사십억 원의 매출을 올렸다고 합니다. 당시 물가를 생각하면 구십구 년도에 짜장면이 한 오백 원 정도 했으니까 사십억은 엄청난 금액이지요. 기업을 살린 국진이빵을 시작으로 코리안 특급인 찬호빵, 핑클빵 등 연예인의 얼굴과 이름을 단 제품이 출시되기 시작했습니다. 국진이빵, 동네 제과점에서 판매하고 있는 곳들이 있는 듯 합니다. 요즘은요. 자, 국진이빵, 핑클빵의 전성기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바로 삼립식품의 동생분이 차린 샤니가 그 유명한 포켓몬빵을 출시했기 때문이지요. 포켓몬빵의 핵심은 스티커죠. 특히 포켓몬 스티커는 떼고 붙일 수 있는 띠부띠부실로 제작되어 인기가 더 높았습니다. 그 결과 이천 년 일 분기 샤니의 매출은 육백억 정도로 업계 이 위인 삼립이 삼백일억 정도였으니까 두 배 수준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빵은 맛이나 품질은 솔직히 별로입니다. 그런데도 성공했던 것은 수집욕을 자극한 덕분이었죠. 이천육 년에 단종되었다가 지금 다시 출시했다고 하지요. 그런데 삼공사공 세대를 중심으로 포켓몬빵을 포함한 띠부실, 떼었다 붙였다 하는 스티커인데요. 이 수집 열풍이 불며 판매량이 폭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배구하면 김연경 선수를 빼고 말할 수는 없지요. 이 김연경 선수가 파리바게뜨 삼립식품 광고를 찍었었는데요. 그래서 우리는 김연경 식빵이라고도 하죠. 김연경 선수 시합 중에 욕할 때 씨발라고 대놓고 할 수 없어서 주로 아 식빵이라고 해서 식빵언니라는 별명이 붙기도 했었습니다. 경북 용궁역, 아주 작은 역이라 직원이 없는 역인데요. 가보시면 안내 표지에 예천군 특산물이라고 토끼 간빵에 대한 안내가 붙어 있습니다. 실제로 빵집에, 그 빵집에 가보시면 팝니다. 통밀, 팥 등을 넣어 만든 빵입니다. 한동안 미팅을 하던 장소가 빵집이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빵집에서 미팅하던 분들 중에 기억에 남는 분이 계시는데요. 노사연 씨가 기억에 납니다. 노사연 씨는 신과 함께란 프로에서 최애짱이 맘모스빵이라고 하면서 맘모스빵이 얽힌 추억을 이야기하셨죠. 학창시절 어떤 미팅 hot place였던 빵집에서 어, 노사연 씨가 미팅 주선자였답니다. 처음에 만날 때는 노사연 씨도 설렜다고 하지요. 그러다 결국 하나둘 빠져나가고 맘모스빵과 노사연 씨만 남는답니다. 그래서 얘만 보면 눈물이 나 라고 해서 맘모스빵과 알고 보니 애증 관계임을 털어놔 분위기를 숙연케 했던 기억이 납니다. 오늘은 빵 얘기를 한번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다른 음식을 가지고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